늑대와 일곱 마리 아기 염소. 숲속에 엄마 염소와 일곱 마리 아기 염소가 살았어. 엄마 염소는 아기 염소들을 두고 밖에 나가기 전에 항상 말했지. 문 꼭 잠그고 있으렴. 특히 무서운 늑대를 조심해야 해. 늑대는 목소리가 거칠고 발이 시커멓단다. 절대 문을 열어주면 안 돼. 알았지? 어느 날 엄마 염소가 집을 비운 뒤 누군가 똑똑 문을 두드렸어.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라.
아기 염소들은 문 밖에서 들려오는 거친 목소리에 대답했어.
우리 엄마 목소리는 곱고 부드러워요.
늑대는 목소리가 부드러워지는 약을 먹고 다시 왔지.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라.
아기 염소들은 문틈으로 보이는 시커먼 발에 늑대라는 걸 금방 알았어.
우리 엄마 발은 눈처럼 하얗고 고와요.
늑대는 발에 하얀 밀가루를 잔뜩 바르고 와 다시 문을 두드렸지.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열어라.
아기 염소들은 엄마가 온 줄 알고 문을 열어주고 말았어. 늑대는 순식간에 날카로운 발톱을 들이대며 집 안으로 들어왔지.
흐흐, 아기 염소들아, 이리 와라.
아기 염소들은 깜짝 놀라 뿔뿔이 달아났어.
첫째는 식탁 밑, 둘째는 침대 밑, 셋째는 서랍장 뒤, 넷째는 부엌, 다섯째는 옷장 안, 여섯째는 세숫대야, 일곱째는 벽시계 안에 숨었지. 하지만 배고픈 늑대는 숨어있는 아기 염소들을 한 마리씩 찾아내어 통째로 집어삼켰어. 일곱째만 늑대에게 들키지 않고 벽시계 안에 꽁꽁 숨어 있었지. 얘들아, 엄마 왔다. 엄마 염소가 집으로 돌아와 보니 문은 활짝 열려 있고 집안은 엉망진창이 되어 있었어. 얘들아, 어디 있니? 그때 벽시계 안에 숨어있던 일곱째가 뛰어나왔어.
엄마, 늑대가 모두 잡아먹었어요. <laughs>
엄마 염소는 허겁지겁 늑대를 찾으러 갔어. 늑대는 나무 그늘 아래에 쿨쿨 잠들어 있었지. 불룩하게 나온 늑대의 배가 꿈틀거렸어. 아, 우리 아기들이 아직 살아있어. 엄마 염소는 가위로 늑대의 배를 갈랐어. 그리고 아기 염소들을 한 마리씩 꺼낸 뒤 배에 돌을 가득 채워넣고 실로 꿰맸지.
아, 잘 잤다. 목마른데 물 좀 마실까?
늑대가 몸을 일으키는데 몸을 움직일 때마다 뱃속의 돌들이 덜그럭거렸지.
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몸이 왜 이렇게 무겁지?
늑대는 무거운 배를 움켜잡고 냇가로 가서 물을 마시려고 몸을 숙였어. 그 순간 몸이 기우뚱 하더니 그대로 물속으로 첨벙 빠져버렸단다.
늑대는 한 번에 염소 6마리를 삼킬 수 있을까? 배고픈 늑대가 6마리 아기 염소를 한 번에 삼켰다가 오히려 엄마 염소에게 당하고 말았어. 늑대가 아기 염소들을 통째로 삼킨 덕에 아기 염소들은 그대로 살아나올 수 있었지. 이야기처럼 실제로 늑대는 염소를 그대로 삼킬 수 있을까? 그것도 6마리씩이나 말이야. 늑대는 개과 동물로 개 중에서도 특히 세퍼트나 썰매개랑 많이 닮았는데 개보다 머리가 조금 더 크고 가슴이 좁으며 다리가 길어. 특히 큰 발과 아래로 항상 늘어뜨리고 있는 긴 털로 덮인 꼬리가 특징이지. 늑대는 달릴 때만 꼬리를 세우는데 달리지 않을 때 꼬리를 세우고 있다면 그 늑대가 우두머리 늑대야. 개가 잡식동물인 것처럼 늑대도 아무거나 잘 먹는 잡식동물이야. 소, 양, 염소뿐 아니라 쥐, 토끼, 새를 먹기도 하고 포도나 머루 같은 열매나 썩은 고기 등을 먹기도 하지. 먹이가 없으면 사람이 사는 마을로 내려와 가축을 잡아먹기도 해. 특히 소, 양, 염소 같은 초식동물을 좋아하는데 늑대는 보통 먹이를 직접 사냥해서 먹어. 그리고 혼자 사냥하기보다는 여러 마리가 함께 힘을 모아 먹이를 사냥하지. 늑대는 토끼같이 재빠른 먹잇감을 잡기 위해 늑대 무리 중 먹잇감을 모는 역할과 먹잇감이 달아날 수 없게 길목을 지키는 역할로 나누어 힘을 합해 먹이를 잡아. 이야기 속에서 먹이를 통째로 삼키는 것과는 달리 늑대는 먹이를 잡으면 먹이의 큰 덩어리부터 먹기 시작해서 내부 기관과 근육을 먹어. 늑대 한 마리는 한 번에 자기 몸무게보다 15에서 19% 무게가 더 나가는 먹이를 먹을 수 있다고 해. 만약 늑대 한 마리의 몸무게가 40kg이라면 60kg에서 76kg의 먹이를 먹을 수 있는 거지. 이야기 속 아기 염소가 막 젖을 뗀 어린 염소들이라면 실제로 6마리를 먹어치우는 건 가능할지도 몰라. 하지만 통째로 삼킬 가능성은 거의 없단다. 자식 사랑이 남다른 동물이 있다고?
엄마 염소가 아기 염소들을 걱정하고 늑대가 삼킨 아기 염소를 구하려고 용감하게 늑대의 배를 가른 것만 봐도 아기 염소들에 대한 엄마 염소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지? 사람이 그렇듯 세상 모든 동물들의 자식 사랑도 다르지 않을 거야. 동물 중에서 특히 새끼에게 젖을 먹여 키우는 포유동물과 조류가 모성애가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그 중에서도 유난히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강한 동물이 있는데 바로 원숭이야. 동물원에서 새끼를 안거나 업고 다니는 원숭이를 본 적이 있을 거야. 어미 원숭이는 자신이 낳은 새끼 원숭이를 3년 동안 품에 안고 다녀. 그리고 손을 잡고 다니거나 얼굴을 들여다보며 수시로 털을 골라주기도 해. 혹시나 새끼가 잘못되어 죽기라도 한다면 죽은 새끼를 한동안 끌어안고 다닌단다. 물속에서 헤엄을 잘 치는 커다란 하마도 모성애가 강한 동물 중 하나야. 하마는 물속에서 새끼를 낳고 젖을 먹이며 늘 새끼 하마를 옆에 두거나 데리고 다니며 놀아주지. 코끼리는 새끼가 다쳐서 무리에서 떨어지거나 사나운 동물에게 잡아먹히기라도 하면 멍하니 있거나 새끼가 잡아먹힌 곳을 떠나지 않고 서성인다고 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동물 보호구역에서는 깊은 진흙 웅덩이에 빠진 새끼 코끼리를 구하려고 어미 코끼리가 안간힘을 쓰며 웅덩이에서 새끼 코끼리를 끌어올리는 감동적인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단다. 커다란 입과 날카로운 이빨이 무시무시해 보이는 악어도 새끼를 아주 잘 돌보기로 이름난 동물이야. 악어는 알에서 새끼가 깰 때까지 석 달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알을 지키다가 새끼가 태어나면 입으로 새끼를 들어 물가로 옮겨. 그리고 머리 위에 올리고 다니거나 입속에 넣고 다니며 돌본단다.